저에게 너무 익숙한 과학동화 표지 제호가 그 폰트가 이 세벌식에서부터 온 것이다, 이 얘기를 적어주셨어요.
아, 예, 예, 예.
이 폰트.
하지만 이 세벌식 타자기는 처음 나왔을 때부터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은 글자가 밉다고 이렇게 놀림을 많이 받았고요.
그러니까요. 예.
아래가 허전한 것이 그 세벌식 타자기의 약점처럼 이야기가 되어왔는데, 이것이 어떤 한글 타이포그래피에서 좀 새로운 방향을 열어줄 수 있을 거다, 뭐 이런 생각들이 나온 거죠.
음. 맞아요. 음, 그 굉장한 변곡이었다고 생각해요. 표준화를 여러 차례에 걸쳐서 시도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표준화를 시도하는 과정에서 이제 세벌식이 조금씩 밀려나게 됐잖아요. 그때 정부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었다고 보시나요? 어떤 커뮤니티에서 신청, 게시판에다가 제가 신청, 세벌식 스티커 신청합니다 라고 이제 글이랑 제 주소를 남기면 일반 우편으로, 뭐 그냥 우표 붙이는 일반 우편으로 그 스티커를 한 장을 그냥 보내주셨어요.
예, 예.
무료로 보내주셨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걸 그 자판마다 다 스티커를 붙인 다음에 그걸 배웠는데, 그때도 생각했어요. 이 사람들은 왜 이걸 무료로 나눠줄까?
예, 예.
이 스티커 한 장을 여러 사람에게 나누어 주면서 우편료도 들 텐데 그것도 다 본인들이 감당하고, 이 세벌식의 가치를 이십일 세기까지 이어오고 있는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 걸까? 그런 게 좀 그때 궁금했긴 했어요. 왜 이런 그 그때 그 수십 년 전에 사실 반세기 전의 흐름을 지금까지 계속 이어올 수 있는 건 어떤 매력이 있어서일까요?
예, 사실 그런 것도 궁금했기 때문에 제가 결국은 책을 쓰게 된 것 같아요.
아, 아, 궁금해하다가 궁금해.
어.
역시. 예.
제가 아까도 같이 말씀을 드렸지만 이 세벌식의 지지자들은 어느 시점에서 이것을 일종의 사회운동으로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랬던 것 같아요.
공병우 박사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자신이 이제 두 벌씩, 네 벌씩 이런 걸 시도하다가 기계식 타자기를 세 벌씩으로 결론 지은 이유 중에 하나가, 두 벌씩은 기계적으로 너무 부가적인 장치가 많아지고요.
음, 음.
말은 두 벌씩인데 실제 타자의 메커니즘은, 그러니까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일은 네 벌씩에 가깝습니다.
그렇죠. 예. 같은 거 누르고, 예.
이 글자가 이 음절이 받침이 있으니까 어, 시프트를 눌러놓고 시작을 하고 막 이런, 그러니까 키는 두 벌로 보여요.
그렇죠, 그렇죠.
컴퓨터처럼 보이는데 실제 이 타자 과정은 그렇지가 않고, 반면에 이제 세 벌씩은 정말 자판에 각인된 대로 초성, 중성, 종성을 누르면 되고, 그리고 이제 공병우 박사 같은 경우는 가능한 한 간결한 자판을 추구를 했고, 왜냐면 그게 빨리 칠 수 있으니까.
음.
그리고 어, 나중에 가면은 이것을 정확히 누가 생각해낸 논리인지는 모르겠는데, 공병우 박사랑 그를 지지했던 분들은 세벌식이 초성, 중성, 종성의 원리를 기계적으로 구현을 한 거고, 두벌식은 약간 좀 억지로 만든 부분이 있고, 네 벌식, 다섯 벌씩은 불필요한 요소가 들어가 있다.
음. 음.
그래서 오히려 어, 세벌식이 가장 한글 창제의 원리에 맞는다, 이런 주장을 합니다. 여기부터는 사실은 저는 뭐 정답이 있는 것 같지는 않고 본인이 더 어느 쪽 주장에 공감하는가에 따라서 갈리게 되는데, 제가 봤을 때 세벌식이 오래 살아남았던 이유는 어, 기계식 타자기 시절에는 세벌식 타자기가 훨씬 쓰기가 편했어요.
음, 음.
타자 동작도 편하고, 아까 이제 컴퓨터로 칠 때는 별로 뭐가 더 힘든지 모르겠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기계식으로 써보면은 사실은 두벌식이나 네벌식 타자기가 새끼손가락에 무리가 꽤 갑니다.
그랬겠죠. 어렵죠.
이게 기계식 타자기란 건 정말 물리적으로 리본을 빵 때려야 글자가 찍히기 때문에 제가 시험 삼아 치다 보면은 새끼손가락에 배당된 글씨들은 되게 흐리게 찍혀요.
음. 음, 아, 네.
기력이 좀 딸립니다.
힘이 <laughs>
<laughs> 컴퓨터 시절에는 그냥 이렇게 눌러도 똑같이 찍히잖아요.
똑같이.
그래서 그것이 체감되는 정도가 덜한데,
음. 타자기가 약간 피아노 치는 느낌이에요.
예,
피아노도 세게 누르면 세게 소리가 나고 약하게 누르면 약하게 소리가 나는데 이 타자기도 이 약하게 때리면 글씨가 <laughs> 희미하게 찍히니까.
예. 그래서 실제 기계식 시절에는 이점이 분명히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컴퓨터 시대로 넘어오니까 그 세벌식 타자기가 그나마 정부 표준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가지고 있었던 이점들이 많이 희석이 되면서 오히려 어, 한글 창제의 원리 같은 얘기에 대한 목소리가 더 커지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처음에 만들었을 때, 만들어질 때는 그냥 뭐 아주 빠르게, 일단 빨라야 된다는 것에 굉장히 초점을 두시잖아요.
예, 예.
공병우 박사님의 이야기 보면 글씨체 안 예뻐도 되고 뭐 한자 없어도 되고 일단 빠르게, 제일 빠르게 칠 수 있는 건 세벌식이다. 이거를 계속 밀고 나가시는데, 그래서 이제 속도가 중요한 뭐 군부대라든지 이런 데 위주로 이렇게 쓰이다가 나중에는 이제 정부에서 표준화를 여러 차례에 걸쳐서 시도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표준화를 시도하는 과정에서 이제 세벌식이 조금씩 밀려나게 됐잖아요. 그때 정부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었다고 보시나요?
사실 어쨌든 제가 전공이 역사다 보니까 어, 글로 남은 자료가 없으면은 함부로 얘기하기는 좀 쉽지 않습니다.
<laughs> 네. 아, 사실
이 세벌식 타자기를 지지하는 분들이 일종의 사회운동화 되면서 오히려 이제 공병우 박사나 세벌식 자판에 대한 이야기가 약간 신화화되는 느낌도 때로는 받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어, 네. 네. 세벌식이 막 최고야! 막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공병우 박사 어쨌든 저는 그래도 좀 객관적으로 이 이야기를 잘 만들어내야 더 많은 사람에게 읽힐 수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표준화도 뭐 분명히 그 양면이 있는 것이고요.
예. 음. 음. 네, 네. 네.
그래서 이 세벌식 타자기의 입장에서는 사실 표준화에서 밀려나면서 더군다나 어 지금처럼 민주적인 정부가 아니기 때문에 밀려난다는 게 그냥 말로 밀려나는 게 아니고 정말로 폭력적인 수단들이 동원이 돼가면서 밀려났거든요.
어, 시, 어, 네. <laughs> 그러니까요.
어, 그거에 대한 또 섭섭한 마음이 많이 있기는 할 것 같아요.
음.
근데 또 한국 사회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게 표준이 일단 제정이 되고, 어, 뭐 그런 것에 대한 로열티가 없어지고 제조법이 다 공유가 되면서는 이 한글 타자기 생산 역량이 크게 늘어납니다.
음. 음.
그러니까 타자기를 지금까지 안 만들던 회사들도 바로 타자기 생산에 들어갈 수 있고, 또 이 학교의 입장에서도 고민이 많이 줄어든 거죠.
그렇죠. 네. 음.
예전에는 특히 상업계 고등학교나 이런 데선 타자 교육을 칠십 년대, 육십, 칠십 년대 많이 하긴 했습니다만, 그 전에는 그 학교에, 어, 타자 선생님이 어떤 자판을 쓰느냐에 따라서 좀 교재라던가 타자기 구입이라던가 이런 게 달라질 수가 있는데, 이게 일단 표준화가 되면서 저변은 확실히 넓어집니다.
네. 음. 음. 그렇죠. 처음에는 고등학교, 상업계 고등학교에서 타자수들, 이제 미래의 타자수를 키워내기 위해서 어느 브랜드의 <laughs> 타자기, 뭐 두 번씩, 세 번씩 어떤 타자기로 교육을 할 것인가. 그게 그 친구가 나중에 졸업해서 취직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너무 큰 문제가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 좀 표준화라는 게 사실은 꼭 됐어야 됐던 것 같긴 하다 생각이 들어서 많이 했습니다.
예, 예.
네.
근데 또 여기서도 가치가 충돌하는 지점들이 있었던 거죠.
음, 네, 네, 네.
그래서 예컨대 세벌식 타자기가 그래도 시장에 가장 많이 풀려 있었으니까 뭐 이걸로 그냥 뭐 자연스럽게 시장에 의한 표준화를 하면 되지 않느냐.
음,
근데 영문 타자기에서 소위 말하는 쿼티 자판이 표준화되는 과정은 그냥 정부가 개입을 안 해도 그 숄즈 타자기가 많이 팔리면서 자연스럽게 있게 되거든요.
네. 시장에 의해서.
근데 공병우 타자기가 사실 육십오 퍼센트 정도의 비중을 갖고 있는데, 물론 가장 지배적인 타자기긴 하지만 이 칠십 퍼센트의 벽을 못 넘습니다.
음, 음,
그러면 삼분의 일 정도는 말하자면 저항을 하고 있었던 건데, 그분들은 글자가 예쁘게 찍히는 게 중요하니까 다섯 벌씩 타자기를 쓰거나, 그러니까 타자기를 둘러싸고 여전히 서로 다른 생각들이 있던 거죠.
다른 걸.
이것은 글자를 빨리 찍는 기계여야 하느냐, 아니면 글자를 예쁘게 찍는 기계여야 하느냐.
음, 음, 그렇네요. 용도가 다르네요.
예. 그러다 보니까 정부가 결국에는 요즘 기준으로는 분명히 폭력적이긴 하지만 이전에 있는 자판을 깡그리 무시하고 완전히 새로운 표준 자판을 내는 방식으로, 어, 표준화를 시도를 한 거죠.
음. 아마 그 시절에만 가능했던 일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뭐 그럴 것 같긴 합니다.
네.
예.
요즘은 그렇진 않겠죠. <laughs> 타자기가 표준화되는 과정 이런 것들이 좀 생각하지 못했던 측면이었어요. 세벌식을 쓰고 있는 저도 세벌식이 여기까지 오기까지 얼마나 험난한 과정이 있었는가를 전혀 모르고 있다가 이제 그 모든 걸 알고 나니까 아, 그래서 그때 그 치과에서 나에게 <laughs> 무료로 스티커를 제공했구나. 세벌식 사용자를 지원하기 위해서.
맞습니다.
그것이 어떤 단순히 뭐 속도라든지 글씨체라든지 이런 문제가 아니라 좀 그 한 발 더 나아간 어떤 가치의 문제가 확실히 있었다는 생각이 들고, 어찌 보면 말씀하신 대로 육십오 퍼센트 이상의 시장 점유율을 보이고 있는 타자기인데도 불구하고 표준화 과정에서 이걸 배제하는 게 아마 정부 입장에서는 어쩌면 필요하다고 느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당대 사회적 맥락에서는 중요한 일이었을 거라는 생각도 듭니다.
예.
책을 읽으면서 새롭게 알게 된 게 저에게 너무 익숙한 과학동화 표지 제호가 그 폰트가 이 세벌식에서부터 온 것이다, 이 얘기를 적어주셨어요.
아, 예, 예, 예.
이 폰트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 뭐 가끔 씁니다. 근데 이제 아까 말씀하셨지만 이 세벌식 타자기는 처음 나왔을 때부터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은 글자가 밉다고 이렇게 놀림을 많이 받았고요.
아, 네. 그러니까요. 네.
실제로 공무원들 같은 경우에 세벌식 타자기를 반대하는 사람 중에는 예컨대 그 받침 아래 공간이 비어 있으니까 나중에 뭐 이에다가 이렇게 리을을 찍어서 일 만들면 어떡하느냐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음. 네, 네. 사후 조작할 수도 있다.
제가 궁금해서 제가 궁금해서 실제 그런 사건이 있나 찾아봤는데 딱히 그런 사건은 없었던 것 같긴 해요.
있다. 네, 네. 음. 맞아요. 예, 걱정이 된 거죠.
근데 예, 예.
네.
그래서 이 아래가 허전한 것이 그 세벌식 타자기의 약점처럼 이야기가 되었는데, 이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사람들이 눈에 익고 하면서 이것이 어떤 한글 타이포그래피에서 좀 지금까지의 좀 이렇게 닳고 다른 사람들이 식상한 타이포그래피가 아니라 새로운 방향을 열어줄 수 있을 거다, 뭐 이런 생각들이 나온 거죠.
음. 음, 음, 음. 네, 네. 맞아요. 네, 그 굉장한 변곡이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뭐 명조체 고딕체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것들과 그 다음에 필기체 스타일의 손글씨 타입의 폰트가 나오고, 그리고 이제 세벌식과 같은 아래가 받침이 없으면 없는 대로 비어 있고 있으면은 그 자리를 채우게 되는 그런 식의 글씨, 과학동화 같은 그런 글씨, 이렇게 이게 저는 그 이제 손글씨로 가는 것과 그 세벌식 타입으로 가는 것, 요 두 개가 타이포그래피에서 굉장히 중요한 그룹이 아닐까 생각이 들었는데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거죠.
그게 이제 말하자면 소위 그룹으로 부를 땐 탈네모틀 글씨꼴이라고들 얘기를 합니다.
네.
이제 네모반듯한 것에서 벗어나게 되는데, 탈네모틀이 처음 이렇게 말하자면 사람들에게 시각적 충격을 준 게 과학동화나 샘이 깊은 물까지 따지면 거의 사십 년이 됐거든요.
네. 음. 음. 그러니까요.
그 안에서 이 가지를 쳐나온 폰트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나오고 있는데, 어, 본문 디자인으로는 아직 잘 들어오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도 이렇게 강조하거나, 그쵸.
예, 예.
중간, 네.
제목이나 뭐 간판이나 이런 데서는 꽤 쓰이고 있고.
음, 음. 맞아요. 이제는 사실 오늘날의 사회에서는 너무나 익숙하고 당연하고 원래부터 있었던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글자체인데, 사실 그 글씨체가 처음 등장했을 때는 엄청난 반향을 일으켰다.
예, 예.
반항도 일으켰고 <laughs> 반향도 일으켰다. 그런 이야기가 너무 재밌게 담겨 있어서.
실제로 대학 때 자료집의 뭐 표지 제목 같은 데는 샘물체 계열이 대단히 많이 쓰였죠.
네, 네. 네. 약간 이제 젊은이들의 어떤 특징적인, 네, 폰트였을까요?
예. 그리고 그것이 이제 그 세벌식이 일종의 사회운동으로 여겼던 사람들의 또 커넥션과 관계가 있습니다.
음, 그쵸, 그쵸. 뭔가 나는 좀, 뭔가 나는 좀 의식 있는 사람이야.
관계가 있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그런 글씨체를 쓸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예.
요즘은 핸드폰에, 스마트폰의 키보드는 사실 다 두벌식이잖아요.
예, 예.
혹시 세벌식도 있는 걸 보셨나요?
앱으로 어, 만들어서 그 앱스토어에 올려놓은 분들이 있는데 어, 이게 또 오에스마다 조금 다른 사정이 있습니다.
아, 할 수, 바꿀 수 있나요? 음, 음, 음.
예컨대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는 외부 키보드를 그냥 시스템에 추가를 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근데 iOS 같은 경우는 이것을 별도의 앱으로만 사용을 하지 시스템 키보드로는 설정이 안 되기 때문에 그 앱에서 세벌식 입력을 해서는 앱을 끄면은 자동으로 복사가 되니까 그걸 붙여넣는 식으로 쓰는데 너무 불편하죠.
아이오에스는 맞아요. 음. 그거 너무 불편하잖아요. 네. 맥북에서는 세벌식이 되거든요.
예, 예.
근데 아이폰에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좀 너무 이상하고 애플이 뭐랄까 어떤 변혁과 어, 창의적이고 이런 걸 시도하는 리딩하는 아이콘인 것처럼 보이지만 왜 한글은 그럼 두 벌씩밖에 안 넣어 놓았는가 이런 게 좀 이렇게 뭔가 항의를 하고 싶은 <laughs> 생각이 들어요.
실제로 항의를 하기도 합니다.
아, 네.
역사적으로 세벌식 사용자들이 섭섭한 마음이 더 큰 게, 왜냐면 한국 사람으로서 최초로 맥킨토시에서 한글을 입력한 사람이 공병우 박사거든요.
아, 오,
이분이 미국에 있을 때 맥킨토시를 구입을 해서 그때 벌써 뭐 팔십 대였죠, 거의.
네. 네.
근데 이것저것 해보다가 그때는 아직 맥에서 공식적으로 지원하는 한글 폰트가 없던 시대인데 한글 폰트도 자기가 폰트 디자인 프로그램으로 막 만들고 이렇게 해서 맥킨토시 코리아가 처음 생겼을 때는 그 공병우 박사가 만든 글꼴을 디스켓으로 같이 보내주고 그랬습니다.
음, 음. <laughs> 보통 분은 아니셔. 음. 네, 네.
그러니까 한국 맥킨토시 또는 한국의 애플은 사실은 공병우 박사와 역사적으로 깊은 관계가 있는데 지금의 이 정책들은 자판의 네 번째 줄, 맨 윗줄 숫자 줄을 빼고 간다는 건 그냥 애플 본사의 정책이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로컬하게 요구를 해도 사실 이거를 안 고쳐주는 거죠.
어, 음, 없잖아요. 네. 음, 맞아. 음, 그렇겠네요. 왜냐하면 세벌식을 쓰려면 숫자 키에 해당하는 그 줄까지 한자, 한글로 사용을 해야 되는데, 그럼 또 스마트폰이니까 화면에 너무 많은 부분을 키보드가 차지하게 되고, 그런 문제가 좀 있으리라는, 네, 뭐 사정은 짐작을 하겠는데, 어, 애플이 그러면 안 되지 않나.
예, 예. 예. 예.
<laughs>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어, 가끔 이제 뭐 천지인이나 이런 형식으로 입력은 할 수 있는데 핸드폰에, 네, 세벌식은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그런 게 좀 서운할 때가 있고, 뭐 생각해 보면 이거를 좀 더 다양하게 선택할 수는 없나? 기계화가 점점 사람에게 더 친숙한 방식으로 바뀌어가고 있잖아요. 또 뭐 장애가 있거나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 좀 더 편하게 쓸 수 있는 기능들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어서 우리가 이렇게 기계화를 할 능력이 되는데, 어, 그러면 여기에 좀 더 다양한 옵션들을 더 넣어주시, 넣어줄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사실 많이 듭니다.
예. 예.
그걸 누가 해주실 건지.
<laughs>
<laughs> 이 책에서 이 공병우 박사님의 일생에 대해서 좀 많이 다루고 계시는데 왜 그러시는 거예요?
예.
<laughs> 공병우 박사 지분이 너무 많아요, 여기에.
어, 뭐 약간 그런 평도 있더라고요. 사실상 공병우 평전이 아니냐 <laughs> 뭐 그런 얘기도 있는데,
아, 네. 상당히 많아요. 아니, 의사가 되기 전에 일생은 왜 다루시는 거예요?
이게 아까 말씀드린 거랑 좀 관계가 있는데, 어, 여러 가지로 흥미로운 분이지만 또 동시에 너무 신화화되는 측면도 있고, 그래서 인터넷에 보면은 거의 정형화된 얘기들이 계속해서 복사해서 퍼날라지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음. 아. 음, 음. 네, 네.
근데 역사 속의 인물이란 것이 항상 다면성이 있고 여러 가지로 평가를 해야 되는 면이 있기 때문에 어떤 인물이 지나치게 추앙받거나 또는 지나치게 매도되는 한은 그 인물에 대한 역사적 평가가 잘 안 되는 면도 있습니다.
음. 맞아요. 음. 음. 음.
기왕이면, 어, 독자들이 그냥 인터넷에 있는 정형화된 얘기보다는 그래도 제가 나름대로 연구를 해놓은 결과니까 이것을 좀 새롭게 어떤 레퍼런스로 삼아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속으로는 좀 있었습니다.
네, 네, 네. 음. 이 책에 보면 교수님께서 본인의 어떤 개인적인 호불호와 연구자로서의 시각을 분리하려는 시도를 여러 차례 하시는 게 보이고, 그 균형 잡힌 시각을 제공하시려고 하는 게 굉장히 이 책의 전반적인 흐르는 <laughs> 정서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과학사를 정말 전공했던 사람, 그리고 실제로 연구를 열심히 하고 있는 사람만이 쓸 수 있는 그런 시각의 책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네.
뭐 다 들켰네요.
<laughs>
사실은 요즘에 또 학교에서는 인문학이 위기다, 뭐 문사철이 위기다 하는데 또 미디어를 틀어보면은 역사 얘기가 되게 또 많이 소비가 되고 있고 각광도 받고 있는데 좋은 일이기는 합니다만 약간의 문제의식도 있거든요.
네. 네. 많아요. 콘텐츠가 굉장히 많죠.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지나치게 어떤 사람이 present 하느냐에 따라서 특정한 해석이 너무 힘이 실린다거나 아니면 어, 기승전결이 너무 명확한 이야기가 된다거나.
맞아요. 네, 네. 음,
근데 사실은 우리가 우리 개인의 인생을 반추해봐도 사람의 삶이란 게 기승전결이 명확하지 않은 <laughs> 경우가 오히려 더 많거든요.
네. 그렇죠. 맞아요. 네.
그러면 역사란 것은 결국 그것들의 집합인데 제 목소리를 너무 강조하지 않으려고 했던 것도 김태호라는 사람의 목소리로 사람들이 이 이야기를 기억하지는 않았으면 좋겠다. 나는 줄 수 있는 것을 최대한 주는데 그냥 각자 해석할 수 있는 여지도 좀 남기면은 좋겠다. 뭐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이거 정말 제목 때문에 사서 보고 책을 거의 다 읽을 때까지 이분이 그 교수님이라는 <laughs> 내가 아는 그 김태우 교수님이라는 걸 눈치를 못 채고 있었어요. 그만큼 자신을 굉장히 억제하면서 그 균형 잡히게 쓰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하셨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저는 너무너무 재밌게 읽었습니다. 이 책에 제가 좀 인상 깊은 구절이 있어서 제가 사실 두 군데를 골라왔는데 똑같은 내용이에요.
예,
저는 이백육십칠 쪽의 문장을 하나 읽어 가지고 왔는데요. 한국인에게 한글이라는 것이 지닌 상징성을 감안하면 한글의 기계화는 단순히 효율적으로 완수하면 되는 기술적 문제가 아니라 올바르게 해내야 하는 문화적이고 정치적인 문제이기도 하다. 이렇게 적으셨어요. 어, 이 얘기가 책에서 여러 번 나오고 있고 결국에 이 얘기를 하기 위해서 이 책을 한 권을 쓰신 게 아닌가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예.
사실 제가 이제 칠십팔 쪽도 좀 뽑아왔는데요. 여기도 같은 얘기거든요. 이게 처음에 이제 한글 타자기를 만들려고 도전했던 분들이, 어, 임의적으로 선택을 한 게 아니라 한글 타자기는 어떤 물건이어야 하는가, 한글의 기계화의 목표는 무엇인가, 이런 문제에 대한 각자의 신념에 따른 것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서 이 책을 읽으면서 저는 이게 굉장히 큰 저한테 울림이 있는 그런 메시지였습니다. 작가님께서 <laughs> 중요하게 생각하신 문장은 어디였을까요?
예. 이게 다 어떻게 보면 이 문장들이 제 자식 같은 <laughs> 네.
어, 네. 뺄 데가 없어요, 뺄 데가.
아니, 그건 아니고요.
<laughs> 네.
<laughs> 미우나 고우나 제가 쓴 거죠. 근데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저는 좀 그렇게 추상적으로 하고 싶은 얘기들은 서문에서 많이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어, 십육 쪽에 있는 문장을 하나를 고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한글 기계화의 역사가 굴곡 없이 매끈하고 평탄하게 이어져 왔다고 생각하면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 다른 모습으로 한글 기계화를 시도했던 이들은 역사에서 자기 자리를 제대로 찾지 못하게 된다. 이제 제가 이 문장을 또 굳이 뽑은 이유는 어쨌든 우리가 이야기를 오늘 했을 때도 결국 컴퓨터 시대의 기억부터 시작하지만 결국엔 이게 기계식 시대 천구백이십, 삼십 년대까지 거슬러 올라가게 되는데 그냥 현재의 한글이 세계에서 가장 입력하기 편한 언어 중에 하나다.
네, 네. 음.
이것만을 기억할 때는 이 지금의 두벌식 자판으로 이어지지 않은 다른 시도들, 아까 말씀드린 뭐 새로 쓰기 되는 타자기라거나 아니면 풀어쓰기 타자기도 꽤 있었거든요.
음. 네. 네.
모아쓰기가 복잡하니까 그냥 풀어 써버리자.
네, 네. 사실 그것도 되게 인상적인 대목이었어요.
풀어쓰기 타자기라든가 아니면 세벌식 타자기, 네 벌, 다섯 벌식 타자기 이런 것들이 그냥 어떤 정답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있었던 시행착오, 요 정도로 인식이 될 수 있는데, 사실 그렇게 간단하게 처리하기에는 이분들이 정말 자기 재산과 또는 어, 자기의 그 수많은 시간과 노력과 이런 걸 쏟아 부어가면서 만들어낸 일들이 좀 아깝지 않은가.
음. 음. 그렇죠. 네. 그렇죠. 또 나름대로 추구했던 가치가 서로 다른 방향의 가치가 있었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 가치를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했는가 하면 자기 사재를 털어서 이걸 이렇게 구입하고 개발하고 사람들을 고용하고 할 정도였다는 것은 그 모든 것들이 사실은 다 들여다볼 가치가 있는 것들이죠.
예,
네, 단순히 시행착오는 아니었다는 점을 좀 많은 사람들이 기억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인 것 같습니다.
예,
한글에 대해서 생각할 때 한글이 기계화의 그 물결을 어떻게 넘어왔는지 생각해 보는데 좋은 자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림도 되게 많아서 유튜브 찾아보시면서 <laughs> 그림과 함께 예, 보시면 너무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저는 아주 즐겁게 잘 읽었고요. 오늘 이제 마무리해야 되는데요. 예, 교수님 모시게 돼서 너무 감사했고요. 오늘 어떠셨는지 소감 부탁드릴게요.
사실 이제 모든 책이 자식 같기도 하다가 또 항상 또 출판사에 넘기고 나면은 돌아서면은 뭔가 아쉬운 게 또 발견이 되고 그럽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이 책도 제가 여기서 다 해결 못한 문제라던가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생각은 하고 있고, 어, 그런데 이렇게 한 번씩 제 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저도 또 새로운 연구에 대한 의욕도 생기고, 어, 어떤 것들을 또 독자들이 궁금해 하실까 이런 생각도 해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래서 오늘도 박사님하고 이런 얘기를 나눠서 대단히 좀 즐거운 시간이었고, 뭐 한글에 대한 또는 이제 다른 주제더라도 한국의 과학과 기술에 대해서 더 좋은 연구를 해서 또 여러분 앞에 좋은 책으로 내놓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희가 이제 모두가 다 전북대에 가서 교양 강의 들을 수는 없기 때문에 책을 써주시면 그걸로 대신하여 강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끝마칠 시간인데요. 끝까지 함께해 주신 분들께도 감사드리고요. 저희 과학감성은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